자, 로드마이 사건을 향해서 로인이가 4번, 오케이. 아, 보조 대패 7일. 세 번째. 아, 아깝다. 이상한 라이플 7일. 세 번째. 빙고야 떠라, 빙고야, 제발. 빙고 뜨라. 자, 요로님께서 5번. 아, 문어 진짜. 자, 여러분들. 가연님 몇 번 할까요, 가연님? 아, 이상한 라이플 7일이다. 좋은 게 안 뜨네. 2번. 아, 1번. 가연님께서 20번이요? 아, 가연님 2번? 오케이. 아, 이런 거밖에 안 뜨는데. 니떠님께서 4번. 와! 세 번째 무제한. <clears throat> 세 번째 무제한. 자, 한번 눈 감고 해볼게요. 그럼 눈 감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눈 감고 했다, 이거. 아! 와, 1일이야. <laughs> 무제한이 아니야. 무제한이 아니야. 아, 무제한이 아니야. 자, 황기사님 3번. 아, 게이옷. 여기 첫 번째 무제한이 있네요. 3만 계속 가자고, 오케이. 별풍님께서 2번. 에이, 날개. 아, 에바다. 별풍님 2번 했고요. 2번 다섯 번째. 아, 방패. 아, 와, 두 번째. 아, 대박이다. 두 번째 했어야 돼. 나이스! 세이버 스나이퍼 무제한. 나이스. 무제한 뽑았다, 하나. 골드킹 샷건. 5번 각. 오케이, 5번. 아, 7일 M이 없죠? 아, 빙고 안 뜨네, 진짜. 빙고 진짜 안 뜬다. 야, 여기는 옷이 따로따로 무제한 뜨네. 4번. 아이고, 또 두 번째 무제한 있다. 오케이! 와, 로샷 가나요? 로샷 가나요? 로샷 가나요? 4번. 3번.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자, 로샷 가나요, 이거 진짜? 자, 랜덤으로 한번 뽑아볼까? 랜덤으로. 오케이, 가연이 5번. 에이. 믿긴 뭘 믿어, 임마. 랜덤으로 한번 뽑아보자, 한번. 가자. 첫 번째 무제한 아쉽다. 로인이가 2번. 아, 진짜 로인아, 뭐야, 이게. 야, 대마가 몇 번 할까? 3번, 일단. 오케이, 나이스 7일. 가연이가 5번, 5번? 오케이. 에이, 1일. 망추 4번, 오케이. 에이, 페리 붙었으면 좋겠다. 자, 일단은 별로 이렇게 좋은 게 안 걸리는데. 2번.
3번. 아, 첫 번째 무제한. 아. 나미테님 미리에 써놨는데 4번에 못 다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아, 없잖아. 씨. 사람을 낚아, 어떡해, 어? 1번, 아, 30일. 아쉽네요. 세 번째. 무제한 진짜 안 떠. 아, 놀랐네. 3일이야, 3일. 그래봤자, 얘들아. 아, 놀랐어, 얘들아. 1번, 오케이. 1번 많다, 얘들아. 1번 가자. 네, 1일이잖아. 아, 첫 번째 개 좋은 건데, 저거. 중국에서는 골드킹 샷건도 좋아요. 아, 첫 번째 무제한. 하, 아이고, 진짜 에바다. 좋은 게 안 뜬다, 좋은 게 안 떠. 제발 빙고야 떠라, 빙고야. 추천 좀 눌러주세요. 아, 첫 번째 무제한이다. 중국 무제한 뽑기 엄청 힘들어. 아, 첫 번째 무제한이다. 첫 번째 무제한 많이 뜬다. 이번 네 번째, 다섯 번째 무제한 두 개 있어. 오와. 무제한 뽑기 진짜 힘들다. 30일. 아, 네 번째 무제한. 근데 저 필요 없다, 저거. 가연이가 5번? 오케이. 한번 믿어보자. 에이, 3일이야. 무제한 하나 떠라, 제발. 진짜. 오케이. 이번에 밑에다. 밑에가 더 좋아. 밑에는요, 슈아팩도 있고요. 푸른탑도 있습니다. 로고도 있어요. 아, 네 번째 보조 무제한. 망슈 3번? 오케이. 아, 1일. 아, 첫 번째 무제한, 네 번째 무제한. 1번 가자, 1번. 별풍님 1번. 네, 1일. 3번. 아, 또 1일이야. 내가 그냥 뽑을래. 내가 그냥 꼴리네 뽑을게, 그냥. 3일. 2번 삘이라고요? 오케이, 2번 가자. 아, 네 번째 무장이네. 무제한 없고요. 도토리님께서 2번이요? 도토리님 2번 갑시다. 아, 기가폰. 아, 제발 로샤 뽑자, 얘들아. 로샤 가자. 나비 필요 없죠. 아, 두 번째, 다섯 번. 와, 무제한 3개 있어. 와, 어떻게 무제한 3개가 있냐. 사이트 이용해서 했습니다. 아, 60일. 아, 스나 무제한이 저기 있네요. 60일이면 중국에서 정말 많이 준 거예요. 또 60일이야. 스나는 걱정 안 해도 돼. 근데 나 스나 무제한 있어. 난 샷건이 무제한 필요해, 지금. 혜정님께서, 아, 네 번째 무제한. 아, 무제한이 아니라 망토다. 다섯 번째, 오케이. 7일. 아, 페리 30일 이렇게 좋겠다, 저거. 한국보다 바늘은 더 안 좋아, 여기가. 진짜 한국보다, 아, 고양이기 무제한이다. 지존님께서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5개 뽑을게요. 다섯 번째. 아, 첫 번째 무제한이네요. 지존님께서 5개 한 번 더, 여기 다섯 번. 아, 3일, 3일. My god.
아, 두 번째 무제한이다. 두 번째. 진짜 무제한은 못 건지더라도 로샷이라도 뽑아야 돼, 로샷이라도. 30일. 아, 두 번째 무제한이네요. 3일도 있고 1일도 있어, 여기는. 세 번째. 아직 많이 남았어, 얘들아. 1일이다. 1일. 필요 없죠. 푸른탈 나와라, 제발. 푸른탈 무제한. 진짜 푸른탈 무제한 나와야 돼. 망슈가 3번, 오케이. 망슈 3번. 아, 손목을 왜 걸어, 씨. 그때도 않는데. 가영아 몇 번 할까? 가영아 몇 번? 가연이 몇 번? 가연이 몇 번 할까? 2번, 오케이, 2번. 가자. 아, 스페이스라 사건 필요 없죠. 이떠님 5번, 이떠님께서 5번. 네, 1일. 감사해요. 혜정님이 1번. 아, 7일. 가연이가 한 번 더 2번. 별풍이랑 2번 같이. 오, 60일. 근데 필요 없어. 나 포물로 안 쓴다. 필요 없어. 아, 진짜 안 뽑힌다. 아, 망토다. 야, 무제한 하나, 한 개밖에 못 건졌다, 지금. 중국 무제한 뽑기 진짜 힘들다. 랜덤, 랜덤. 와, 프론탈이다. 프론탈 무제한 두 개. 아, 프론탈 뽑아야 돼, 진짜. 나 프론탈 진짜. 진짜 프론탈 있으면 내가 다 쓸어버린다, 얘들아. 진짜 내가 프론탈만 뽑으면은 중국인 다 쓸어버린다, 진심으로. 프론탈 필요해. 아, 세 번째 무제한이에요. 다섯 번째 페리예요, 페리야. 네 번째 무제한이고요. 다섯 번째 프로 1일이네. 프론탈 나와라, 제발, 프론탈. 아, 필요 없는 거. 다섯 번째 무제한. 페리다, 페리야. 3번 가자. 3번 가자, 얘들아. 이상한로 3일. 고수 체인저. 야, 도꾸나 몇 번, 도꾸나 몇 번 갈까? 아, 무제한이 앞에 두 개 있어.
So that was my first mashup using only the voices of the original.
도꾸니야 몇 번 갈까? 도꾸니 몇 번? 도꾸니 몇 번? 도꾸니 말 안 하네? 하나만 알게, 하나만, 오케이. 4번, 오케이, 4번, 죽을 4번. 아, 진짜. 얘들아, 무제한 한번 뽑자, 얘들아. 무제한 한번 뽑자. 4번 봤어, 얘들아. 무제한 한번 뽑자, 진짜. 어? 아, 프론탈이다. 프론탈 뽑아야 돼, 얘들아. 프론탈. 프론탈 7이라도 써보자, 한번. 진짜 중국에서. 5번. 아, 나이스. 아, 30일이야. 괜찮아, 그래도. 꽤 좋은 사건이야, 이것도. 라플이 아니야, 이거. 라플이냐, 이거? 망슈가 5번?
오케이, 두 번째. 60일. 아깝다. 무제한 뜨면 좋겠다. 3번, 별풍인가 3번. 아, 이상한 거 걸렸어. 다섯 번째! 3일. 두 번째, 추천 좀 눌러주세요, 분들. 아, 망토다. 자, 추천 좀 눌러주세요. 시청자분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받을게요. 네 번째. 아, 망토, 제발. 프론탈 망토 슈아페 뽑아라, 진짜. 쟤는 15일. 이거 샷건이야, 라이플이야, 이거. 가연이 한 번만 믿어보자. 3번, 4번. 오케이, 3번 가자. 아. 야, 무제한 좀 뽑게 해주라. 오케이, 3번 올인 가자. 3번 올인 가자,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 3번으로 올인 갑니다, 올인. 그냥 올인 낫겠다, 올인. 네 번째 무제한 필요없는 보조야, 근데. 아, 근데 보조 무제한이 없어가지고, 하나쯤은 보조도 필요해, 무제한이. 15일. 아, 폭탄 50개. 1번이요? 1번. 아, 두 번째 무제한. 3번 올인 가자. 3번 올인 가자, 얘들아, 그냥. 깔끔하게 3번 올인. 아, 첫 번째 무제한이다. 야, 첫 번째 무제한 많이 뜬다. 근데 이것도 다 어그로니까. 아, 두 번째, 아. 아, 두 번째. 두 번째 무제한이 뜨네. 아, 이번 세 번째야, 또. 3번 가자, 3번 그냥. 3번 깔끔하게. 3번, 아, 애들, 진짜, 무제한 진짜 안 뜬다, 여기. 첫 번째 무제한이네. 진짜 내가 한국에서는 운이 좋았는데 중국 법화에서 운이 진짜 없어요. 중국 법화는 바늘이 진짜 와, 러구다, 나이스. 아, 무제한 3개 있어, 근데 이거. 아, 러구다, 나이스. 초콜릿 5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그럼. 1일. 아, 가면 15. 아, 네 번째 무제한. 저 라프리아 사건이야, 저거. 모르겠어, 나도. 3번 가자, 3번 올인. 아, 슈아팩이다. 얘들아, 바늘이 빙고 안 떠, 빙고. 빙고 진짜 안 떠. 빙고 진심 안 뜬다, 빙고. 자, KIM님께서 초콜릿 감사합니다. 상점 가서 바늘 더 사야 되나요, 이거? 일단 이거 까보자, 이거 좀. 아, 60일. 아, 첫 번째 부재, 저거 필요한데, 저거 진짜. 무제한 저것도. 야, 중국에 템이 너무 없어가지고. 진짜 뭐가, 아, 30일 다섯 번째 망토. 망수가 3번. 자, 3번 가자, 3번으로. 첫 번째, 아, 망토다. 3번으로 올인 가자, 올인. 아, 첫 번째 무제한. 아, 수압해. 자꾸 무제한 헷갈려. 한국이랑 헷갈려, 이게 좀. 3번 올인 가자. 폭탄 50개. 아, 별로 안 좋은 거. 아, 3번 좋은 건데.
아, 필요 없는 거. 추천 좀 눌러주세요. 가자. 아, 코골랍 7일. 진짜 그런 거 메바가 0개네. 근데 이제 보니까 이상하네. 코골, 아, 블로그트 사건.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무제한 진짜 안된다. 개꿀이다 진짜. 와, 중보 진짜 오진다. 와, 이제 중보에다 바늘 지르나 봐라 이제. 어? 중보에 이제 바늘 지르나 봐. 다섯 번째 무장이다. 무장 하나만 건져라 제발 좀. 아, 두 번째 무장. 아, 진짜. 무지하라 좀 뜨거라. 하다못해 로샷이라도 뽑자. 아, 놀랐네 씨. 아, 나 마지막에 60일이야 또. 발라딘 뽑아야 돼 저것도. 저게 얼마나 좋은데. 아, 안되겠어. 반을 더 가자 얘들아. 반을 좀만 더 가자. 일단 템 좀 끼자. 일단 러구 생겼다 얘들아. 형 러구 생겼다 이제. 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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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무장 줬어. 잠시만, 부스터 무장 줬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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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 오, 나 이제 부스터 무제다. 우와, 부스터 걱정 없다 이제. 야, 부스터 걱정 안 해도 된다 이제. 와, 나 이제 부스터 걱정 없다. 나이스야. 좋아 좋아. 더 이상 부스터 걱정할 필요 없다 이제. 더 이상 부스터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이제. 좋아 좋아. 자, 마저 뽑읍시다 일단. 자, 마저 뽑을게요. 드래곤폭, 아, 네 번째 알펜 무잔이다. 이거 개호조, 이거 개, 아, 미치겠네 이거. 마싸 페리 15일. 아, 근데 나 샀지 아까 전에 30일. 장갑 3일. 오, 나이스 무지야. 사건 무지야. 좋습니다. 사건 무지야. 야, 이게 좋네. 사건 무지한 좋습니다. 대망이가 4번. 오케이, 4번. 선팡이 어서오세요. 아, 저 앵두님 다섯 번째 오케이. 근데 사건 이렇게, 아, 세 번째 무장이다. 사건 이렇게 구려요 이게. 근데 이게 그냥 슈퍼 너굴단이 아니라 그냥 너굴단이에요 이게. 라인님께서 1번. 야, 아깝네. 별로 좋진 않은데. 아, 놀랐네. 두 번째 무장이고 첫 번째 무장. 근데 부스터 필요 없다 이제. 이제 부스터 필요 없고. 나 이제 부스터 살 걱정 없어 나 이제. 옷은 필요 없고요. 옷은 필요 없고. 아, 진짜 프론탈은 없지만 프론탈은 못 뽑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아, 구린 거다. 오케이, 2번. 썬팡 2번. 아, 나이스! 무제한 뽑았습니다. 오호! 무제야. 근데 좋진 않지만. 오케이, 무제한 뽑았네요, 암튼. 어우, 나이스. 야, 중국은 무제한 뽑기 진짜 힘든데, 뽑았어요, 결국에. 자, 대망이가 4번. 3위. 여기선 블루 프레임도 좋아. 별풍님께서 3번. 아, 예, 별로 이렇게 좋지 않고. 선팡님 2번, 1번. 아, 세 번째 무장이다, 네 번째. 3번 일단 가보자, 일단. 여기는 운세 보는 게 없어요. 5번, 골고루 해보자, 골고루. 아, 세 번째 무장. 근데 저건 필요 없고요. 근데 중국은 여기 문어에서 효과가 있대요. 4번, 대망이 4번. 아, 첫 번째 무장이네요. 여기는 하부 같은 것도 무제한이에요. 랜덤 뽑아줄까, 랜덤으로. 아, 하부, 아, 하트브레이크 30일. 일소님 4번. 네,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질청 안 하신 분들은, 네, 질청 부탁드릴게요. 네 번째. 오케이, 첫 번째 가자, 첫 번째. 아, 1일이야. 이게 무제한이면 개좋겠다, 진짜. 중국에서는 근데 이런 아이템이 희귀성이 없을 것 같은데. 왠지 희귀성이 없을 것 같아. 네 번째. 깝네. 아, 다구리다, 이건. 이번 건 다 안 좋다. 자, 세 번째. 폭탄 50개. 골드킹 3일. 다섯 번째. 나이스! 골드킹 60일. 아, 좋아, 좋아. 내가 제일 잘 쓰는 사건이야, 이게. 첫 번째, 첫 번째. 나이스 60일. 두 번째. 세 번째. 차례대로 가자. 50개. 네 번째. 나이스! 또 무제야. 헥사곤 무제야. 헥사곤 무제 뽑았습니다. 라이플 무제 하나 뽑았고, 드디어. 다섯 번째. 아, 첫 번째 무제야. 두 번째, 골든 팔라딘 3일. 네 번째, 돌아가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자. 3일. 보조 무장 뽑아야 돼. 보조도 무장 뽑아야 돼. 아, 아이템이 너무 부족해요, 아직은. 자, 일단 랜덤으로 한번 뽑아볼까, 이번에? 자, 로샤 빙고 진짜 안 된다, 근데. 진짜, 아, 라이플 나이스. 이거 좋은데, 이거. 아니, 근데 진짜 로샤 안 뜬다. 진짜 안 뜬다, 이거. 진짜, 와. 야, 이렇게 많이 질러도 안 뜨는 건 처음 봐. 역시 중국은 중국이라 이거죠. 승건이 3번, 오케이. 3번 도배하셨네. 아, 네, 15일이요. 5번, 5번, 오케이. 5번! 아, 펭기! 오케이, 1번 가자, 1번, 1번. 친추, 친추 봐. 갑자기 친추.
중국인이 신출거네. 야, 뭐야, 이건 또. 설마 테러가 여기까지 왔을 리가 없잖아. 30일. 테러가 여기까지 왔.